30대처럼 보이는 동안녀 모셔보겠습니다. 아, 여기 보이네요. 오케이. 너무 편하게 입고 왔다는 거 지금. 결정을 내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DAEBUM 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후배 중에 무려 8년 동안 연애를 못하고 있는 연애 고자가 한 명 있어요. 그 친구한테 제가 네가 여자친구 생길 때까지 소개팅을 해주겠다.
야, 규환아, 오랜만이다.
아, 네, 선배님, 안녕하세요.
야, 너 그 저기 솔로로 지낸 지가 얼마나 됐지?
저 좀 되게 오래됐습니다.
거의 한 8년 넘지 않았냐?
몇 년? 아, 좀, 네, 오래됐죠.
그래서 내 유튜브 컨텐츠로 네가 여자친구 생길 때까지 내가 소개팅 시켜주는 거 해보려고 그러거든?
오! 네네네.
할 생각 있어?
아, 저는 감사합니다.
이것은 낚시고요. <laughs> 뭐냐면 나이 속이기 몰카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소개팅을 시켜줄 분이 나이가 46인데 얼굴이 30대 초반이야. 여러분들도 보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46세 30대처럼 보이는 동안녀 모셔보겠습니다. 나오세요. 아, 우리 이지연 누님이신데, 야, 네.
안녕하세요.
아, 보시면은 약간 하수빈 강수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얼굴도 굉장히 작으시고, 네.
아,
머리도 이렇게 단발로 아주 어려 보이게 이렇게 입고 오셨어요. 지금 저희를 <laughs> 축하하려고 그런지 천둥번개 얼굴이 일단 주먹으로 가려지는.
아,
일단 제가 봤을 때는 한 34 정도까지는 속일 수 있지 않을까. 보통 몇 살로 보나요, 사람들이?
네, 30대 중반 정도.
30대 중반. 자, 그리고 오늘 소개팅을 받을 친구가 무려 8년 동안 솔로고, 네, 그리고 37입니다.
네.
꼬실 자신 있나요?
최대한 노력해보겠습니다.
최대한 노력해서 지금부터 나이 속이기 몰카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저희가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친구도 이제 곧 도착을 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저희가 연기를 해야 돼요.
오빠!
지금부터. 예, 내 동생이야 이제.
오빠, 오빠. 그쵸?
지연아, 너 34이야 이제.
오빠?
어?
오빠.
나 이제 반말한다.
어때?
<laughs> 이따가 오는 친구도 오빠야.
네. 아, 네.
알았지? 자, 이 친구가 이제 곧 도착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 친구를 데리러 갈 거고, 그리고 사전에 사실 미리 우리 지연이의 사진을 미리 보내줬더니 이 친구의 반응이 지금 이미 폭발적이어서
내가 사진 보냈어, 지금.
아, 아, 그래요?
나이가 32인가 그래. 한번 봐봐. 지금 카톡으로 봐봐.
네네.
끊지 말고.
아, 네네. 잠시만요.
어때?
장난이 아닌데요?
내가 봤을 때는 이미 다 꼬셔놓은 거야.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씨, 번개가 이렇게 치냐? 야, 너 어디야?
여기, 저, 무슨 일이죠?
어? 아, 여기 보이네. 오케이. 복장이 이게 뭐야 지금 이거?
아, 아, 편하게 입고 오라고 하면.
야, <laughs> 진짜 너무 편하게 입고 왔다는 거 지금.
좀 편하게 입고.
너 임마 왜 8년 동안 솔로인지 네가 한번 거울을 봐봐 지금.
맞습니다.
<laughs> 알았어. 자, 지현아, 여기 소개팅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안해, 편하게 입고 오라 그랬더니 얘가 미친놈이 지금 이러고 입고 왔어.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네, 아, 예.
너 여기 앉고.
아, 저 여기
여기 앉고. 자, 이제 우리 규황이가 여친 생길 때까지 소개팅 컨텐츠 첫 번째입니다. 예, 이 첫 번째 소개팅이 마지막 소개팅이 되길 바라고 있나 지금?
예. 아, 뭐, 그쵸. 정말, 굉장히 미인이시네요.
어떻게 마음에 들어?
예.
내가 사진도 미리 보내줬잖아.
네네네. 네.
이 친구가 여자친구 생길 때까지 지금, 야, 오늘 소개팅이 잘 안 되려나 보다. 이게 천둥번개가.
아, 효과음이, 예.
야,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너는 뭐 하면 뭐 안 되냐 이게 이렇게 안 되냐?
아, 그러게요. 이렇게 뭐, 너무 맑은데 왜 이렇게 천둥이.
이 8년 동안의 이 솔로 생활 오늘 청산하길 나도 진심으로 바라면서.
네네네.
근데 34, 너가 몇 살이지?
저는 36입니다.
36. 오, 딱 2살 차이면은 딱 좋네.
예.
자, 제가 개입하는 건 여기까지고 이제 두 분이 좀 대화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분위기 봐서 내가 둘이 정말 대화 잘하고 있다 그러면은, 야, 이게 지금 천둥번개가 <laughs> 이제 빠지겠습니다.
아, 소개팅을 제가 해본 적이 거의 없었는데
네, 아, 저도 많이 안 해봐서.
굉장히 떨리네요. 오래, 오래 기다리셨나요?
아니, 올해는 아니고,
아, 그래요? 무슨 일 하세요?
저는 모델,
아, 모델. 어떤 모델 하시나요?
그냥 뭐 이것저것.
어디 사세요?
저는 부천이요.
부천. 아, 저는 광명, 혹시 광명 아세요? 그, 시간이 4시 30분. 그, 뭐 좋아하는 음식은 뭐 좋아하세요?
아, 저는 저 물고기 종류 좋아해요.
아, 어류.
뭐 편하게 하세요.
아, 네. 그, 아, 그럼 집에서 부천에서 보신 거죠?
네.
아, 안 더우셨어요?
아, 이렇게 차 타고 와서 밥 먹.
아, 차 타고 오셨구나. 과자 드릴게요. 안 드세요? 또 새로운 손님들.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아, 기현이는 좀 빨리 내가 왔으면 하는 눈빛이 좀 보이고.
아,
자, 이제 뭐 냉정한 마음의 결정의 순간입니다. 우리 경규환 군에게는 안 물어봐도 그지?
네네. 아, 네.
지금 뭐 거의 뭐 이미 결혼까지 갔잖아, 상상 속에서는.
네, 2명 낳았습니다.
아, 이미 애기까지.
네.
야, <laughs> 아들 둘.
아들 둘로. 네.
저출산 시대 지연이의 마음을 좀 물어봐야 됩니다.
네. 아, 네네.
예, 그래서 눈을 일단 감으시고, 아예 엎드려.
아, 가만.
내밀어서, 아, 우리 지연이가 마음에 들면 전화번호가 적힌 명함을 여기다 얹어주고, 아니 규황이가 별로다 그러면 빨리 꺼지라고 택시비 정도는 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결정을 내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돈은 아닌 것 같아 규황아. 지금 뭔가 느낌이 지금 꺼내다 꺼내다.
아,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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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뭔가 지금 손에 지금 명함 크기.
너무 플라스틱인데, 이거?
명함 느낌.
너무 플라스틱인데? 이거 차비를 카드로 주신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요즘 명함. 아, 교통카드일 수 있다.
한번 볼까요?
아, 교통카드일 수 있다.
아, 봐도 되나요?
한번 봐봐. 딱.
아, 교통카드가 아닌데요?
아니, 지금, 오.
잠깐만, 이게.
<laughs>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이게 제가 요즘 시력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안과를 갈 때가 됐긴 했거든요?
신분증인데, 자, 우리.
비슷하긴 한데, 잠깐만. 이게 앞자리가 저보다 좀. 이게, 그러면은. 아, 제가 혹시 낚시가 그러면은.
죄송합니다.
46.
아, 죄송합니다.
예, 지금 뭐, 저희가 효과음 넣은 것도 아닌데 막 전동 멍게를 계속 치고 있는데, 야, 근데 너 진짜 진심으로 어떻게 마음에 들어서?
아니, 이제 뭐,
<laughs>
낚시를 바다에서 보면서 낚시하는 거를 상상했거든요. 그리고 또 회를 같이 먹고, 이런 딸이 계시고, <laughs> 저보다,
10살. 예, 10살 많은.
앞에 숫자가 바뀌네요. 뒤에 같은데.
아.
재밌네요. 인생이 참.
소주 한잔 사줄까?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저 34이라고 하셔서 34이라고.
아, 딱 그렇게 보였어?
네.
야, 그럼 우리 완전히 나이 속이기 성공!
성공! 좋은 분 만나시길 바랄게요.
<laughs> 여러분들 나이 속이기 몰카 출연하고 싶은 우리 동안 여러분들, 네, 댓글 좀 달아주시고 출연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남녀 상관없으니까요. 동안이신 분들 좀 지원 많이 많이 해주시고, 네, 어쨌든 오늘 또 이렇게 동안으로 출연해 주신 우리 이지연님, 이지연 누님, 네, 아유, 오늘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오늘 또 차인 우리 경규왕님도 감사드립니다.
네.
네. <laughs> 대성공!
재밌네요. 네.
<laughs>